자, 여기서 또 맵이 어쩌다 보니까 전장이 걸렸네요. 전장. 해설 텐션 높여서 크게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아이템이 저기 떨어져 있는데 저거를 멀리서 쏘면은 저게 더 데미지가 높아지거든요. 다들 저 등불의별에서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피치 잡을 때. 하지만 서로 지금 또 갑자기 총게임이 돼버렸죠? 총게임이 돼버려가지고 멀리서 지금 쪼고만 있는데, 아, 아이템을 켜가지고 아이템을 많이 모으고 있어요. 자, 푸린이 먼저, 게이너님이 엑조디 하나 모아주고요. <laughs> 저런 총은 그냥 밖으로 버려버리는 데스. 안 좋은 물건인 데스. 밖으로 버려주는 모습이었고, 엑조디아 하나씩 먹었습니다. 엑조디아 3개 먼저 보는 사람이 저거 특수한 필살기를 쓸 수 있는데 벌써 지금 한 개씩 먹었어요. 저 두 번째 거 엑조디아는 게이너님의 푸린이 가져갑니다. 비장의 무기도 조금 이제 한 75%까지 벌써 다 쌓였고요. 그 혹시 아까 출석 부르실 때 없으셨던 분, 늦게 오신 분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자, 아, 번개 저거 우리 마리오 카트 할 때 많이 본 거죠. 저게 여기서는 먹으면은 자기가 작아질 수도 있고 상대가 작아질 수도 있는데 다행히 그래도 상대방이 작아져가지고 작아진 상태에서 때려가지고 잘 날렸습니다. 저 엑조디아 세 번째가 먹으면은 푸린 쓸 수 있는 상태였는데 죽어버렸고 오히려 먹었던 엑조디아 다 뺏겨버렸습니다. 파워 저거 먹을 때는 땅에서 앉아있으면 안 돼요. 무조건 공중에 떠있어야 돼요. 엑조디아 다 모아가지고 날아가는데 맞았어요. 아, 너무나도 어이없게 우리 게이너님 1패 피치로 1승 거둬주신 우리 김치즈님. 자, 푸린 졸업하셨고요. 다음에 위피 트레이너 꺼내시면 되겠죠. 게이너님은 캐릭터를 바꾸시든지 그대로 하시든지 하면 됩니다. 동키콩이나 푸린 중에 바꾸셔도 되고 그대로 하셔도 되고. 김치즈님은 바꾸셔야겠죠. 김치즈님은 위피 트레이너만 졸업하시면 됩니다. 저게 0%에서 죽은 게 푸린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푸린이라서 죽은 걸 수도 있습니다. 푸린이라서 죽은 걸 수도 있어요. 채팅만 치면 돼요. 할리 대폭 줄어들음. 아, 감사합니다. 그 대진표 사진 보내달라 하셨는데 맞다. 잠깐만요. 대진표 사진 보내드릴게요. 우리 열일하시는 우리 컬리님한테. 자, 다음에 캐릭터 바꾸시고 가지고 오셨네요. 잠깐만요. 자, 푸린은 답이 없다. 일단 한번 이기고 보자. 승기를 잡고 보자. 그렇게 결심하신 것 같죠? 게이너님이 동킹콩.
동킹콩 가지고 오셨고, 자, 위피 트레이너 우리 김치재님은 위피 트레이너만 졸업하시면은 바로 승리입니다. 여기서 뿅뿅뿅뿅뿅 진공청소기 계속 내밀어 주는데 오히려 자기가 빠져나갔죠. 저기서 한번 복식호흡 해주고요. 1, 2, 3 저거 맞으면 땅에 꽂혀야 되는데 잠깐 점프해가지고 안 꽂힌 것 같죠. 몬스터볼이랑 어시스트를 가장 조심해야 돼요. 오히려 김치재님이 먼저 먹으셔가지고 저 뭐였지? 전기 쥐포켓몬이죠. 제가 포켓몬 2세대 이후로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매 세대마다 전기 쥐포켓몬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피카츄의 그 인기를 힘입어가지고. 저게 아마 5세대 쥐포켓몬일 거예요. 아, 저거 먹어야 되죠. 먹어야 되는데 김치재님이 아이템을 굉장히 잘 먹고 있어요. 토게마루라고 하네요. 토게데마루. 저거는 저 뇌박사님, 저거는 더해가지고 10 나오면 터지거든요. 10 나올 때 조심해야 되고, 김치즈님이 모든 아이템을 다 장악해버리고 있습니다. 게이너님 그래도 헤비캐라 가지고 144% 죽으면 안 되는데, 아, 황금 상태라 가지고 잘 날아갔어요. 묵직하거든요. 황금 상태 되면은 잘 낫지도 않고. 아, 그렇지만 저거 먹어야 돼요. 먼저 먹어야 되는데, 아, 우리 김치즈님이 또 먼저 먹게 생겼습니다. 아, 그래도 비장의 무기 맞아가지고 한 스톡 따줍니다. 한 스톡 따주. 잘 됐죠? 이런 것도 운도 실력입니다. 저렇게 상대방 날아갔을 때 어시스트 나오는 거 먹는 것도 실력이에요. 납치해 가는데 아직까지 퍼센트가 낮아가지고 멀리까지 안 나가고 잘 피해야 되죠. 아이템을 잘 먹. 아, 우리 저거 진또배기입니다. 진또배기. 제가 진또배기랑 거짓부렁이랑 구분 굉장히 잘하거든요. 아, 좋아요. 두 번째 비장의 무기 맞출 수 있을까요? 비장의 무기, 아, 허공에다가 공기를 때려버립니다. 왼쪽으로 돌아서 때렸으면 맞을 수 있었는데. 자, 우리 화성군이가 토성군이가 저 때려주고요. 자, 우리 위피 트레이너 누나 왔습니다. 왔는데 얘는 그냥 대충 쓰면 돼요. 옆으로 나가는 거라 가지고 별로 안 좋더라고. 하지만 104%에도 불구하고 안 날아가고요. 바리오네현 하는데 저거는 잘 안 맞죠. 복식호흡 해가지고 회복하는 거랑 동일하게 얼마 깎이지도 않고 퍼센트가. 아, 여기서 스매쉬 풀로 모아가지고 우리 유력한 우승 후보였던 게이너님 여기서 벌써 그냥 탈락해 주셨습니다.